모네다궁 앞에 와 있습니다. 제 뒤에 보이는 저 건물이 칠레 대통령이 집무하는 모네다궁입니다. 처음에는 주화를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진 건물이었는데요. 그 어느 때부터인가 대통령궁으로 쓰여지기 시작을 했고요. 저 모네다궁은 상당히 많은 역사를, 그리고 좀 암울한 그러한 역사를 가지고 있는 대통령궁이기도 합니다. 그 슬픈 역사는 이렇습니다. 1970년도에 살바도르 아옌데가 대통령으로 당선됩니다. 아마 거의 세계 최초로 사회주의자가 대통령에 당선된, 투표에 의해서 당선된 경우에 해당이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아옌데는 민중들을 위한 정책을 폈죠. 많은 재산을 국유화하고 칠레에서 굉장히 중요한 구리 이런 부분들을 국유화했습니다. 당연히 자본가들은 좋아하지 않았고요. 아옌데가 대통령이 되는 순간 미국에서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집요하게도 사회주의 정권을 흔들어대는 그러한 움직임이 있었고요. 1973년도에 쿠데타가 발생됐습니다. 당시 육군 참모총장이었던 피노체트가 쿠데타를 일으켰고요. 그 쿠데타는 미국 CIA의 사주에 의해서 일어난 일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의 클린턴 정부 때 그 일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사과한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비운의 아옌데 대통령은 대통령궁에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쿠데타군들은 저 대통령궁에 비행기 폭격까지 하고 대포로 포격까지 해가면서 아주 무자비하게 쿠데타를 진행을 했죠. 그때 쿠데타군들이 썼던 작전 암호가 산티아고에 비가 내린다라는 그런 암호였다고 합니다. 혹시 기회가 되시는 분들은 산티아고에 비가 내린다는 영화가 있는데요. 그 쿠데타가 벌어지기 전후의 사건들을 영화한 겁니다. 한번 보실만 할 겁니다. 칠레는 그러한 쿠데타로 인해서 군사정권이 17년 동안 이어지는 동안에 사망자만 3만 명이 넘었고요. 피해자가 18만 명이 넘는 그러한 우리나라보다도 훨씬 더 안 좋은 시절을 겪었습니다. 그 쿠데타가 일어난 날은 1973년 9월 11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 칠레 친구는 미국의 9.12 사태가 9월 11일 날 일어난 것이 우연이 아니라고 그렇게 말하는 친구도 있었습니다.
제가 저 대통령궁 모네다궁이라고 합니다. 모네다궁에 입장 신청을 했고요. 제가 모네다궁에 입장을 하는 날 내부에서 촬영이 허락된다면 가능한 범위까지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칠레 대통령궁, 현직 대통령이 집무를 하고 있는 곳이죠. 그 내부를 가급적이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입장 허가증을 받고 곧 모네다궁에 입장을 하게 됩니다. 모네다궁의 내부입니다. 저쪽이 대통령이 집무하는 곳이라고 하네요. 북쪽 정원인데요. 이쪽에서 촬영이 허가가 돼서 이 부분만 찍어봅니다. 대통령궁의 성당입니다.
Entrada se decretan aquellos actos. Acá se encontraba la escalera que
네, 바첼레 대통령의 기념 주화입니다. 모네다궁 투어를 막 마치고 나왔습니다. 대통령이 근무하는 곳을 설명을 들으면서 보니까 참 흥미롭고 재미있었습니다. 모네다궁 앞에 있는 살바도르 아옌데의 동상입니다. 아옌데는 지금도 지그시 모네다궁 앞의 광장을 바라보고 있고요. 많은 사람들은 그 동상 앞을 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는 세멘테리오 헤네랄입니다. 칠레 산티아고의 첫 번째 공동묘지이고요. 수많은 대통령 시민들이 잠들어 있는 곳입니다. 세멘테리오 헤네랄 내부의 모습입니다. 들어오면 바로 앞에 이렇게 내부 성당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공원처럼, 어찌 보면 이제 공원처럼 꾸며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들이 다 무덤들입니다. 무덤들이고요. 건물처럼 되어 있는 것도 있고 탑의 형식을 가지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나라도 야외 매장을 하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제가 잘 알지는 못하는데요. 산티아고를 건설할 당시부터 매장을 금지했다고 합니다. 위생상의 이유로 공동묘지에 안장을 하고 자기의 땅이라고 해서 사람을 매장할 수는 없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공동묘지나 공원묘지와는 조금 다른 그런 모습입니다. 어느 가족의 묘지입니다. 이 안에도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가족 사진도 있고요. 그 안에 몇 분의 가족들의 글씨가 새겨져 있는 부분들은 돌아가신 분이 안에 계신 경우고요. 그렇지 않고 아무것도 써 있지 않은 부분들은 예비용으로 만들어진, 남겨져 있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아옌데 전 대통령의 묘지 바로 위에 이런 시설물들이 있고요. 추모를 위한 제단이 만들어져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와서 추모를 하고 갔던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의 세종대왕에 비길 바는 아니겠지만 칠레 상당히 학문의 장르에 힘썼던 발마세다라는 대통령의 묘지입니다. 저 안에 저렇게 관이 있고요. 그전에는 굉장히 많았었는데 지금 아마 청소를 해서 치운 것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마도 주로 수험생들이 많이 하는데요. 자기들이 원하는 바를 이루게 해달라고 메모를 해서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사실 제게는 약간 충격적인 장소입니다. 지금 여기 두 줄의 묘지들이 보이고요. 그 묘지 위는 사실은 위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러니까 계단 참에, 계단이 꺾어지는 계단 참에 이렇게 묘지가 있는 건데요. 이분들은 돌아가셔도 편히 주무시지 못하고 그 지붕 위로, 묘지의 지붕 위로 사람들이 오르락내리락 계단을 다니는 걸 계속 느끼면서 계셔야 될 텐데, 참 사실은 이걸 보면서 돈을 좀 더 벌어야 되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또 어쩌면 그런 생각도 듭니다. 문화적으로 봐서 너무 고요하게 있지 말고 이쪽 사람들의 문화는 이렇게 좀 부산하게 사람이 다니는 곳에 묘를 쓰는 게 혹시 더 좋은 건 아닌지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세멘테리오 헤네랄을 간단히 둘러보았습니다. 사실은 좀 더 가까이 가서 들여다보면 보여드리기 좀 민망한 부분도 있고요. 그랬는데 간략히 둘러보았습니다. 지금 제 뒤에 보이는 저 하얀 벽은 칠레 쿠데타가 일어나고 난 다음에 피노체트 17년 집권하는 동안에 체포되고 실종된 사람들, 그리고 그때 사망한 한 분들의 이름이 새겨져 있고요. 저 밑에는 그분들이 묻혀져 있는 그런 곳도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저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이런 일들이 세계 어디에서나 일어나지 않기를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좀 더 가벼운 얘기 하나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저 하얀 벽 뒤에 건물 꼭대기가 보이실 텐데요. 아파트입니다. 지금 이 세멘테리오 헤네랄이 굉장히 큰 공동묘지인데요. 이 공동묘지가 아주 잘 내려다 보이는 아주 가까운 저곳에 저렇게 아파트를 지어 놓고, 지금 보시면 2개 또는 3개의 방이 있는 아파트를 판다 라고 지금 광고를 하고 있는 건데요. 우리와는 좀 생각이 다른 모양입니다. 이분들은 묘지를 그렇게 걱정을 하질 않는, 우리와 달리 우리나라에 이렇게 아파트 분양하면 아마 안 되겠죠. 어쩌면 이 라틴 아메리카 사람들은 죽은 자들과 좀 가까이 지냅니다. 그래서 모든 죽은 자의 날이라는 날도 있거든요. 이 날은 모두 묘지에 가서 묘지를 청소하고, 그리고 하루에 묘지에서 즐기다가 돌아가신 분들과 옆에 앉아서 이야기 나누는 것처럼 하루를 즐기다가 그렇게 오기도 합니다. 아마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어서 그런지 이렇게 커다란 공동묘지 옆에 아파트를 분양을 해도 아마 되는 모양입니다. 되니까 하겠죠. 저희 숙소 라스타리아 주변에 있는 성당이고요. 오늘은 토요일 오후라서 주변을 이렇게 나와 산책을 하고 있었는데 성당 앞에 이렇게 차가 서 있습니다. 보니까 안에 결혼식이 있는 모양입니다. 안에 신랑 신부가 있습니다. 행복해 보이는 부부입니다.